브로콜리?
내가 살면서 먹은 브로콜리 중에 제일 맛있어.
야, 니네 뭐야? 오늘은 나카노 가고 있어요. 브로드웨이 카레스프 먹으러 갈 거예요. 지금 머리가 짝짝이라서 좀 열받는데 내려서 수정하려고. 여기 진짜 귀여운데. 여기가 뭔지 모르겠는 거리가 됐어. 저희는 맛있는 카레 먹으러 가고 있어요. 스프 카레.
카레를 먹고 좀 여기 구경을 하다가 괜찮을 것 같으면 하라주쿠 넘어가고.
응. 어. 그래. 아, 맛있겠다.
아, 맛있는 거 알지.
마늘 냄새가 지금 여기 엄청 쩔어요.
아, 씨발, 천국이 왔다, 천국이. 천국 와.
천국이? 안 더워 보이는데 진짜 더워요, 오늘. 불쾌지수는 10에서 한 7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정도면 어서 오세요가 아니라 나가라는 뜻 아니야?
어서 와! 걔 늦게 왔어!
그러니까 <laughs> 개웃기네.
정도?
응, 저거 아니야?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야미얌. 렛츠 키키. 너무 시원하고요.
큰일 날 뻔했슈.
네, 저희가 이상한 데에서 밥을 먹을 뻔했어요.
야, 여기 커리집이 왜 이렇게 많아?
그치? 바로 옆집이 약간 인도 카레집이어서 거기서 밥을 먹을 뻔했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역시 다른 카레집이었고 저희는 무사히 카레를 시켰습니다. 사실 저는 인도 카레를 좋아하는데 친구가 인도 카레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후다닥 스미마센 하고 나왔어요. 가라쿠로 오세요. 저희는 처음에 야미야미라는 데를 갔어요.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Small rice です。
아, 그치.
Medium rice.
아리가또. 오, 야, 이거 일본인들이 먹으면 야바이라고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개맛있는데?
온몸이 녹아. 진짜.
가마쿠라에서도 제가 스프 카레를 먹었어요. 근데 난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행이다.
브로콜리?
내가 살면서 먹은 브로콜리 중에 제일 맛있어. 좀 아껴 먹어야겠다.
약간 스펀지 같은 맛이야. 한번 가라아게를 도전해보겠습니다.
파먹으면 돼.
저희는 맛있게 카레를 먹고 나카노 브로드웨이 왔어요. 저희 둘 다 꽤나 오타쿠거든요. 예린이는 진짜 오타쿠고 저는 약간 귀여운 거 좋아하는 오타쿠. 저는 애니메이션은 그렇게 잘 안 보긴 하는데 예린이는 진짜 오타쿠.
알겠다고.
<laughs> <laughs> 다음 레스토랑.
아이,
우와.
봐봐. 딱 봐도 일본 거 아니냐?
조금 애매한데?
아니야. 같은 건데 얘인데.
어? 그러네.
로리.
이걸 살라고요. 이 가방 진짜 귀엽다.
샌드위치 개 많아.
너 그런 거 취미잖아.
응. 이게 뭐야?
I love 지옥.
지옥이야?
몰라?
어, 궁금해.
산이랑. 이거 뭘 봐?
뭐얘 눈 위에 보이는데?
<laughs>
다들 천국 가기 직전에 보는데? 오늘 취미가 있으신가 봐.
존나 웃겨. 나 지금 웃겨서 지금 사망할 뻔. 야, 니네 뭐야? 사람 얼굴을 저렇게 보고 소리를 지를 수가 있지? 이런 싸가지. 난 너를 보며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갑시다. 응. 전 조금 지쳤어요. 아이스크림을 먹어야지 살 것 같아요. 만화책 하나밖에 안 샀습니다. 짠.
그래서 귀여운데?
응. 이렇게. 귀여워. 이게 50엔이었어요.
600엔.
응.
얘는 300엔.
응. 1000엔으로 이렇게.
어, 손내는 거, 진짜.
응. 저 예절샷. <laughs> 귀여워.
미쳤어.
제가 약간 그거예요. 뉴비예요. 너무 귀여워. 아, 커피 좀 마실게.
응, 마셔, 마셔.
아, 빨대 좀 써야겠다. 바다 거북아 미안해. 좀 쓸게. 음. 음. 오래다. 와, 살 것 같다. 제가 사실 오늘 잠을 엄청 많이 깼다 안 깼다 이래가지고.
음.
갑자기 친구랑 치킨 얘기하다가 굽네 치킨 먹으러 가. 맛있겠다. 오늘 수고했어요. 짠. 다 미쳤는데?
야, 이게 맛있어?
떠져.
당했어?
약간 저 오늘 그거 같잖아요? 지하 아이돌인데 스케줄 끝내고 한국 체험한.
그 조폭 아이돌 중에 이 머리 안에 있잖아.
<laughs> 어? 로제 새끼 왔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맛있어? 벌써요? 불 조심해.
뭐?
아니 뭘. 되게 현장한다는 듯이.
느낌이라서.
낑꽁해.
낀고?
어.
이렇게.